효과가 있습니다. 향수와 같은 것인데, 우리의 감각 중에서 청각이나 뭐 시각이나 이런 것보다 후각이 훨씬 더 뇌의 기억과 감정에 중심적으로 관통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향이 오래된 감정, 기억 이런 것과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것을 프루스트 이펙트라고 해요. 어, 프랑스의 작가인 마르셀 프루스트가 처음으로 소설에 언급해서 특별한 냄새가 어릴 적의 기억과 경험, 이 감정을 무의식적으로 드러낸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향수가 우리의 기분, 정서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하죠. 향에 따라서 감정 조절이 된다고 합니다. 이 라벤더라고 하는 것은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여서 안정감을 가져온다고 해요. 그런가 하면 시트러스 계열이라고 해서 레몬이나 무슨 오렌지 같은 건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분비를 자극해서 기분을 상쾌하게 하고 집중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그럼 바닐라나 뭐 장미 같은 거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신감을 높여주어서 사랑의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향기로 쓰인다고 합니다. 향수를 뿌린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도움받기가 훨씬 쉽다고 하네요. 이렇게 물건을 떨어뜨렸을 때 향수를 뿌린 사람은 길에서 주변 사람들이 더 물건을 잘 주워준대요. 그런 효과와 연구가 있습니다. 면접을 볼 때에도 향수를 잘 뿌린 사람은 면접관에게 이렇게 긴장을 덜하는 사람으로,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 비춰지게 된다고 합니다. 마케팅에서도 향수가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어, scent 마케팅이라고 그래서 이 향기 마케팅이 있어요. 소비자가 더 오래 머무르고 더 잘 구입을 하고 하는데 이 향을 적절하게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조사에 의하면 좋은 향기를 사용한 매장에서 다른 매장보다 더 십오 퍼센트나 이십오 퍼센트 그 사이에 더 오래 머무르더라. 이천십일 년 조사에 의하면 구매도 더 잘하더라. 그래서 평균 매출이 육 퍼센트에서부터 이십 퍼센트 이상 매출이 증가하더라. 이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나이키에서 이천삼 년 라스베가스 매장에서 그러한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똑같은 제품을 구입을 하게 하는데 향이 좋은 코너가 있고 향이 없는 코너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향기 나는 공간에서는 제품이 팔십사 퍼센트 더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좋은 향기는 시간을 짧게 느끼게 해주고 더 오래 머물게 하고 심리적인 방어를 낮추게 해서 즉흥적인 구매를 유도한다. 이러한, 어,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향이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가는가? 향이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으로 이렇게 이미지화하기도 합니다. 요즘 이렇게 향이 굉장히 큰 영향력이 있는데 고대에도 마찬가지였고요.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그때에는, 요즘은 인공으로도 충분히 많은 향수를 만들어내는데 그때에는 그것이 어려워서 천연향이었기 때문에 더 가치 있고 귀했던 그런 물품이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어떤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베다니였어요. 예루살렘과 아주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에게 굉장히 힘든 그러한 시간이었어요. 오늘 일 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삼 절부터 읽었지만 안 읽은 말씀인데요. 일 절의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요 사건 이후에 바로 어 이제 만찬, 최후의 만찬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예수님이 잡히기 바로 그 전쯤으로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팔릴 때 그 긴장과 무거움과 스트레스는 굉장히 컸을 거예요. 곧 다가올 배신과 고난, 이런 것들을 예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위로가 필요하고 스트레스에 대한 그 긴장 완화도 필요한 시기였습니다. 이렇게 꼭 연결할 수는 없겠지만 이 나드 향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쓰였어요. 그리고 이것이 상처를 치료한다든지 방부제 역할을 하는 데에 쓰였던 향이기도 합니다. 이 여자의 헌신이라고 하는 부분도 있었지만 그 헌신이 십자가를 앞에 둔 극도의 스트레스에 있었던 이 예수님에게 얼마나 큰 힘이 있었을까, 이러한 생각을 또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한 여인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복음서에 다 기록된 이 여인이 마리아였음을, 나사로의 누이였던 마리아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이 가져온, 그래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이 향유는 나드 향이었습니다. 그것도 한 옥합, 한 덩어리였습니다. 이 나드는 인도산 식물인 나드의 그 뿌리에서 채취한 것이고요. 아주 휘발성이 강한 향이며 매우 귀하고 값이 비싸서 주로 왕에게 선물하는 그러한 물품이었다고 합니다. 역사가인 헤로도투스가 이집트의 파라오인 캄비세스가 에디오피아 왕에게 보낸 다섯 가지 선물 중에 하나가 나드향이었다, 이렇게 역사적으로 기록합니다. 얼마나 비싼지, 우리가 어떠한 물건을 이제 돈의 가치로 환산해서 계산하고 말하는 그러한 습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시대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귀하냐라고 했을 때 얼마짜리냐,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단위로 환산을 합니다. 그 이상이라고 했어요. 그건 최소한의 단위인 것이죠. 그러면 한 명의 노동자가 일 년 동안 쓰지 않고 모아야 이 향수를, 이 향유를 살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이 가난한 여인은 이 향유를 가지고 있었을까? 음, 학자들이 생각할 때에 어머니의 유품이 아니었을까? 아, 그래서 결혼할 때의 혼수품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 집의 유일한 보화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이 여인은 어떻게 이러한 과감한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그 마음을 헤아려 볼 수 있겠죠. 자, 향유가 깨뜨려지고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지는 그 순간에 와, 너무 멋있다, 너무 잘한다, 이러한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 전혀 그런 반응이 여기에서 나오지 않고 있어요. 사 절에 어떤 반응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아름다운 행위에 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화를 내고 있습니까?
이것이 자기들 거예요? 공동 소유였어요? 각자 돈을 모아서 산 거였어요? 그것도 아니에요. 이 여인이 자기 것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사용을 하는데 그것을 백 번에 걸쳐서 사용을 하든 나를 위해서 쓰든 누구를 위해서 쓰든 그것은 이 여인의 소유였고 이 여인의 결정이었는데 주변에서는 왜 화를 내는 겁니까? 이것을 상담학적으로 왜곡적 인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기만의 방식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해서 타인을 평가하는 거예요. 내 방식대로 평가하는 거예요. 그 안에 어쩌면 질투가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그것이 돈의 가치로 환산해서 탐이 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생각하는 거죠. 저 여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 이면 속에 나는 저렇게 해본 적이 없어요. 남이 하는 것은 안 좋다고 욕해요. 그럼 당신이 해보지 못해요. 내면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꼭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까지 해야 돼라고 한마디 던졌어요. 다른 복음서에는 그게 가룟 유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비슷한 마음이에요. 자기는 그럴 용기가 안 나거든요. 그렇게 해본 적도 없으니 같이 불평하고 같이 비난합니다. 이 아름다운 행위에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의 행동에 정말로 어떤 마음이냐, 얼마나 그의 마음이 아름다운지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자기식의 판단과 평가를 해버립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으로부터 아주 많이 사랑받은 여인이에요. 만일 나사로의 누이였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집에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자주 들러서, 들르셨을 거예요. 예루살렘에 가실 때마다 들어가면서 또 나오실 때 자주 들렀던 사랑받는 그러한 여인이었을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행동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왜 주님은 나를 향하여서 저렇게 한번 웃어주시지도 않고 저렇게 칭찬도 하지 않으시고 하는 질투가 아니었을까도 생각해 봅니다. 이 주변의 비난과 정죄에 대해서 왜 이렇게 허비하느냐라는 그러한 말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 어떤 반응을 보이시냐면 어우, 너무 아깝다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가만두라. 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까지 생각하고 말씀을 분명히 하셨을 것입니다. 가만두어라. 이 여인이 좋은 일을 했다라고 예수님께서 받으셨어요. 이 여인의 마음, 이 여인의 행동, 이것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예수님께서 받으셨어요. 크게 받으셨어요. 그리고 변호해 주셨어요. 다 비난이라고 하는 것은 주변에서 이 여인이 난감하게 된 상황이에요. 그러면 보통 사람 같으면 움츠러들어서 내가 뭐 잘못했나? 좋은 일 해놓고도 손가락질을 받으면 나 뭐 잘못했나라고 움츠러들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한마디 딱 하십니다. 가만두어라. 그 여인이 옳은 일 했다. 우리는 누군가가 난처한 상황이 되었을 때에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누군가가 비난받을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편을 들어줘야 돼요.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나는 그 사람 좋게 생각해. 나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나는 용기가 안 나서 못하는데 얼마나 멋있냐고 박수를 쳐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삼백 데나리온이라는 구체적인 숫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더 많은 값을 받을 수 있었겠죠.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오늘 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거 팔으면 가난한 자들에게 많이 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한 사람은 정작 가난한 사람을 위하여서 무언가 헌신한 적이 있었던 사람일까요? 보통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요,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돈 한 푼 안 쓰고 이렇게 비난만 하는 사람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우리도 그래요. 행동이 제대로 안 되면 남 비난하기 쉽거든요. 만사를 돈으로 환산해서 계산하는 거예요. 선물 받으면 이거 얼마짜리야? 누가 옷 입고 옷을 새로 입고 왔어요. 참 멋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안 하고 이거 얼마짜리야? 남의 집에 가도 이거 얼마짜리 집이에요? 밥을 먹어도 이거 얼마짜리? 계산에 아주 능하다 보니까 쉽게 이 계산이 나왔습니다. 가룟 유다가 이 계산을 했다고 하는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도 얼마짜리인지 계산했어요. 예수님 얼마짜리예요? 가룟 유다가 볼 때 은 삼십이에요.
예수님의 몸값을 가지고 가룟 유다가 흥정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대제사장이 이십 주겠다 하니까 가룟 유다가 삼십 달러고 했다고 성경에는 안 나와요. 그냥 제 추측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의 몸값을 가지고도 흥정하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을 해봐요. 왜냐하면 그는 다 돈으로 모든 것을 계산했기 때문에 그렇죠. 저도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은 삼십은 데나리온으로 얼마일까? 어디에서 이렇게 나와요. 백이십 데나리온. 꼴랑 백이십 데나리온 때문에 예수님을 팔아? 예, 마리아는 삼백 데나리온을 한 번에 쓸 수 있는 통큰 여인인데 옆에서 가난한 사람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그 그러면 은 삼십으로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쓰고자 하는 거예요. 그런 것도 아니면서 요한복음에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깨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기록했습니다. 그도 열두 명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어요. 제일 오래 살았어요. 그가 가룟 유다에 대한 기억이 이래요. 재정을 담당하고 계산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그때 자기 기억에는 공금에 손을 댔던 것 같아요. 돈깨를 맡아서 아, 쓸 때는 아껴야 된다고 이래야 된다고 쓰지 말아야 된다고 늘 그렇게 민감했던 사람인데 정작 공금에 손을 대면서 자기가 거기에 욕심을 냈던 사람이 아니었나. 그래서 요한은 유다를 도둑이라 이렇게 성경에 기록했어요. 딱 들킨 거죠. 같은 제자로서 말이에요. 우리가 자본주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돈이 너무 중요하죠. 사람을 돈으로 계산하는 그러한 시대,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은 얼마짜리입니까? 사람을 돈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이 입은 옷의 값, 어, 저 사람 딱 보니까 어, 신발하고 옷하고 어, 이거 딱 장착했는데 얼마짜리인데 이렇게 보는 분들도 있어요. 참 안타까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 여인에게 의도를 물었습니다. 무슨 의도로 이렇게 허비했냐? 의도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고 허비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건 낭비라는 말이거든요. 쓸데없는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한 그 어떤 행동이 낭비가 될 수 있을까요? 허비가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함부로 평가할 수 있을까요? 그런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을 텐데 옆에서 왜 허비하느냐? 예수님이 얼마나 당황스러워요. 예수님께서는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좋은 일을 했다라고 그랬습니다. 헬라어 원어에는 이 좋은 일을 아름다운 일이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일이에요. 왜요? 그 동기가 아름답기 때문에. 그 동기는 단 하나예요. 주님의 사랑을 내가 많이 받았고 나도 주님을 위해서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예, 내가 가진 것이 가장 좋은 것이 이거였어요. 아름다운 동기죠. 사랑하니까. 여러분, 사랑하면 초월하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시간 쓰는 게 아까운가요? 더 많은 시간을 쓸 수 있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계산만 하나요? 아니에요. 계산 없이 나중에 쓰고 보니까 예, 당황스러운 결과들이 생기잖아요. 사랑해서 마음껏 썼어요. 아깝지가 않아요. 허비가 아닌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 사랑이 많이 표현이 되어 있어요. 내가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이 그만큼 중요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랑으로 한다면 모든 것이 아름다운 것이죠. 자, 저와 여러분의 어떤 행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무엇을 전달할 수도 있고 또 가서 봉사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의 동기가 무엇인지, 내 마음이 왜, 왜 이렇게 불편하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때의 동기를 다시 말해봐야 될 거예요. 사랑으로 했느냐? 정말 사랑으로 한 것인지. 사랑으로 했다면 그 어떤 것도 아깝지 않은 것이죠. 잘한 것이죠. 오늘 여기 이 여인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기회인 것을 몰랐을 거예요. 자, 오늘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곧 잡히실 거 이 여인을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자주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나는 죽었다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다. 여러 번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죽으심과 주의 부활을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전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내가 어떤 자리를 차지할 것인지, 오른편에 설 것인지 왼편에 설 것인지 이런 부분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명예에만 관심이 있었지 주님께서 늘 말씀하셨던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했던 마리아는 지나가는 말씀으로 하셨던 그 말씀일지라도 제자들보다 이 말씀에 대해서 많이 듣지는 않았을지라도 주의 죽으심 분명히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헌신한 것은 이때 자기가 생각할 때 가장 빠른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없을 이 기회에 미루지 않고 헌신했던 이 여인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용돈 한번 줘야지. 아, 내가 좀 한번 어, 좀 제대로 해, 해야지. 아니면 구제해야지. 어려운 이웃을 도와야지. 마음들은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 좋은 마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실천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주저할 때도 있고 바쁜 일 때문에 뒤로 미룰 때도 있고 그럽니다. 그러면 나중에 아, 그때 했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실천했어야 되는데 생각하다가 아, 그 행동을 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지나고 나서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너무 다행이다. 주님 이렇게 일찍 십자가에 매달릴지 몰랐는데 내가 그때 향유 붓기를 너무 잘했다. 너무 다행이다. 이 향유의 향이 얼마나 지속되었을까 한번 제 나름대로 추측을 해봤어요. 얼마나 지속됐을까? 여러분이 사용하는 향수에도 시간이 있잖아요. 어떤 향수는 세 시간짜리, 또 그거보다 좀 더 진한 향수는 여덟 시간짜리, 그리고 원액은 뭐 열두 시간까지 지속되는 향수가 있다고 하죠. 예수님 머리에 부은 이 향유는 그날 저녁 만찬에서도 은은하게 잡힐 때에도 그 향이 남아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조금 더 향이 지속되었다 하더라도 예수님에게는, 예수님의 기억 속에는 십자가에 달릴 때에도 그 여인의 향이 뇌에 그대로 있지 않으셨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 아름다운 일을 하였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효율성과 결과만을 많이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얼마나 잘했냐, 얼마나 효과가 있었냐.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그 마음의 동기이죠. 사랑으로 했느냐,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사랑으로 했으면 그것은 허비가 아니라 향기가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이 허비가 아니라 아름다운 향기로 주님께 드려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